딱 하루 만에 육십 퍼센트 급등한 코인이 있습니다. 이름은 XAI. 이게 뭐길래 이렇게 뜨거운 걸까? 엑스에이아이는 에이아이와 게임을 결합한 블록체인 프로젝트로 아르비트럼 기반의 첫 롤업 게임 생태계 구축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대형 거래소인 바이낸스 상장을 기점으로 불씨가 붙었고, 스카이네트처럼 자동화된 게임 생태계를 목표로 하는 기술력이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어요. 시장이 반응한 핵심은 블리자드, 유비소프트 출신 개발자들이 포진한 팀 빌딩, 그리고 상장 후 단기간에 폭발한 유동성입니다. 디파이보단 게임파이에 가까우며 NFT 아이템과 AI 엔피씨를 연결하는 구조라 기존 게이머 커뮤니티도 주목 중이죠. 트위터와 디스코드에서는 신규 게임 티저 하나로도 자료 수천 명이 몰리는 상황. 하지만 지금은 많이 오른 상태. 눌림목 진입을 노려야 한다는 의견도 많고, 단타 자금이 빠져나가면 조정이 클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아니면 지금은 지켜봐야 할 때일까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행운이 찾아옵니다.